저희도 이제 케이스가 뭐 중국 분들도 계셨고요.
음. 아, 부부가?
예, 부부가 모두 중국인 분, 부부가 모두 뭐 중국인 분들도 계셨고, 뭐 일본인 분들도 계셨고, 왜냐면은 원장님 말씀처럼 저희 나라는 이제 이런 난임 시술에 대해서 뭐 건강보험 적용도 되고 금액 지원 사업도 해주고 하지만 사실 외국 같은 게 안 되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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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안 해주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좋은 나라예요, 정말.
예. <laughs> 그러다 보니 외국에서 시술을 한번 하려면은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중국 분들도 그렇고 이제 뭐 일본 분들, 뭐 미국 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 나라에 오셔서 시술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금액이 거기서 하는 것보다는 저렴하다 보니까, 예, 예.
음. 훨씬 저렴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쪽에 오셔서 이제 시술을 받으시는데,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는 저희 나라 법에 그 혼인 증명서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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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혼인관계 증명서가 있잖아요.
예.
외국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나라 법의 혼인관계 증명서를 지참해 주셔야 됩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중국도 혼인관계 증명서 있나 보죠?
있어요.
어,
중국은 미혼 공증서라 그래서 요렇게 우리 여권처럼 요렇게 생겼는데 빨간 색깔이거든요.
예, 예. 별걸 다 하시네요.
빨간 색깔인데 그걸로 이제 그 중국에서는 이 분들이 그 우리가 인정한 법적 혼인 부부다라는 거를 그 증빙하는 서류가 있더라고요.
어, 아, 아, 야,
그리고 이제 뭐 일본 같은 경우는 뭐 호적 등본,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혼인 요건 구비 증명서, 각 나라에서 보증을 해주는 혼인관계 증명서와 이제 부부 신분증, 여권 뭐 요런 거, 그런 거를 이제 지참을 해주시면은, 근데 중요한 거는요, 난임 검사는 무조건 완료가 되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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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나라에서 아니면 거기서 다 화덕권?
거기서 하셨던 걸 가지고 오셔도 돼요.
아, 예, 예, 예.
거기서 하셨던 거를 가지고 오셔도 되고, 그 난임 검사 세 가지는 호르몬 검사,
음. 호르몬 검사, 나팔관 조영술, 남편 정액 검사.
맞아요. 간혹 그러거든요. 나 어차피 비급여인데 이거 난임 검사 왜 해요? 그냥 하면 되지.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무조건 난임 시술은 난임 검사가 모두 다 완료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난임 검사가 다 완료가 되어 있는 외국인 부부, 그리고 이제 그 나라에서 혼인 증빙을 받을 수 있는 서류를 가지고 오시면은, 물론 뭐 건강보험 적용은 받으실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그 난임 시술은 가능하십니다.
예. 그래, 예.